여름 홑이불 추천. 여름이 뜨거운데 이 이불 하나면 시원한 밤 보내실 수 있어요. 지베딩 아이스베어 시어서커 여름 홑이불 싱글 사이즈로 여름용으로 딱이에요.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세탁기에도 넣을 수 있어요. 민트그린 색상이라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. 이불을 안 쓰면 땀이 많이 나는데 시어서커 이불은 시원한 감이 피부로 전해져요. 디자인도 귀엽고 마감도 깔끔해요. 얇고 가벼워서 여름에 딱이에요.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. 이불을 사야 할 때 고민이라면 이 제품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름에 시원하게 자고 싶은 여러분을 위한 아이템 소개해드릴게요. 허니베딩 냉감원단 파스텔피쉬 시어서커 여름 홑이불이에요. 이 홑이불은 냉감원단으로 제작돼서 더위를 싹 가라앉혀줘요. 시어서커 소재로 만들어져서 부드럽고 촉감이 정말 좋답니다. 그리고 사이즈도 넉넉해서 퀸사이즈 매트 위에도 편하게 깔 수 있어요. 세탁기에도 넣을 수 있어서 세탁도 간편하죠. 여름에 시원하게 자고 싶은 분들께 정말 추천해드리는 제품이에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여름이지만 시원하게 덮을 수 있는 이불이 필요하다면 바로 이 제품이에요. 코멧 홈 시어서커 여름 홑이불 투피 그린 플러스 그레이 색상으로 여름 이불로 딱이에요. 시어서커 소재로 만들어져서 시원하면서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꼼꼼한 마무리로 만족도가 높아요. 회색 스트라이프와 나뭇잎 프린트가 방 분위기와 잘 어울려요. 특히 가볍고 시원한 이불은 에어컨을 틀었을 때 딱 좋아요. 세탁 후 금방 마르고 구김 걱정도 없어요. 이런 퀄리티의 이불을 이 가격에 받을 수 있다니 정말 만족스러워요. 이불을 구매하고 나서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